오는 사람 안 맞고 가는 사람 안 잡는다는 식으로 어떤 인연 맺도 안 맺고 거기에 의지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 열반에 가까운 상태로 그냥 적정히 있는 거죠. 이것을 사람들은 깨달음의 모습으로 박아놨어요. 그리고 요걸 유지하려고 해요. 이거 과연 깨달음의 모습일까요? 과연 나를 깨달은 걸까요? 이 나를 깨우친다라는 것이 무슨 말일지, 이 깨우치기 전에는 이것이다 라고 머릿속에 그려놔요. 그죠? 깨우치기 전에. 요걸 깨우쳐야 된다고 머릿속에 딱 박아놓는 거야. 이게 어디서 들어왔던 불현듯 생각이 일어났든지 간에 내 머릿속에 이게 그려져 있어요. 요렇게 깨달아야 된다고. 요걸 깨우침이라고 자기 혼자 생각한 거야. 근데 깨우치다 보면 요렇게 안 깨우쳐지거든. 그럼 지가 깨우쳐놓고 또 깨, 깨우쳤다고 인정을 안 해버려 또. <laughs> 깨우쳤는데 깨우친 줄 모르는 거예요. 왜? 상을 박아놓고 시작해서 그래요. 그럼 깨우침에 있어서 우리가 하는 작업이 뭐가 있어야 되느냐. 깨우침을 이해를 해야 돼. 그죠? 그리고 깨우침의 흐름을 방해하는 것들을 제거해야 돼요. 이게 업장소멸이에요. 그러니까 업장소멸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나는 업장소멸을 과연 할 수 있는가? 그게 장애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모르잖아요. 그죠? 그럼 끝까지 여기 뭐가 있죠? 내가 한다는 게 남아있네? 수행을 내가 한다는 게 남아있게 돼요. 이거, 이걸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결하냐는 거죠. 그럼 나를 내려놔야 되겠죠? 예. 네. 나를 끊임없이 드러내고자 하는 이걸 내려놔야 되는데 이게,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음. 나를 내려놓는 게 이제 사마타죠. 그러면서 이제 나를 보는 거예요. 이게 자등명, 법등명이라고 하잖아요. 나를 보는 거예요. 이게 나를 깨우쳐가는 과정이죠. 그죠? 어쨌든 내 의지로, 자력으로다가 한단 말이에요. 하는데도 불현듯 또 일어나고, 또 불현듯 일어나고. 그럼 일어나면 도대체 이게 왜 일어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마음이 일어나서 정신 차리고 보니 내가 뭔가 끌려가고 있어. 저걸 쫓고 있어. 근데 내가 저걸 왜 쫓는지를 내가 모르는 거예요. 어, 내가 또 꿈을 꿨네? 또 꿈에 빠졌네? 또 그러면서 또 다시 그걸 내려놓고 또 다시 또. 그럼 또 불현듯 또 그러고 있어. 이걸 주장창 반복해요. 이제 힘이 이제 약해지죠. 이제 쫓는 힘이 약해져요. 그럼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는. 오는 사람 안 맞고 가는 사람 안 잡는다는 식으로 어떤 인연 맺도 안 맺고 거기에 의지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 열반에 가까운 상태로 그냥 적정히 있는 거죠. 이것을 사람들은 깨달음의 모습으로 박아놨어요. 그리고 요걸 유지하려고 해요. 이거 과연 깨달음의 모습일까요? 과연 나를 깨달은 걸까요? 나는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야 돼. 졸리면 자야 돼. 그죠? 자연스럽죠? 그죠? 그 자연스러움을 인정은 하면서 왜 보고 싶은 마음은 인정은 안 할까?
왜 하고 싶음을 인정 안 할까? 그럼 하고 싶다는 마음이 일어나는 순간 난 이거 하고 싶어. 난 저게 되고 싶어. 세상이 이랬으면 좋겠어. 상을 그려놔. 상을 쫓는단 말이에요. 그럼 상을 안 쫓으면 되잖아요. 그죠? 상을 안 쫓는다 하더라도 상을 쫓는 걸로 경험을 하는 거야. 자, 이때 이제 눈 밝은 자는 아는 거예요. 상을 쫓는 게 아니었구나. 내 까르마의 상으로 비춰졌을 뿐 저것을 통해 나는 소통하고자 하는 거구나. 이게 자연스러움이구나. 자연스럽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자연스럽기 때문에. 자, 이거는 처음에 수행하기 전엔 상상도 못했던 거죠. 상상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대승불교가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소승불교가 좀 더 쉬워요. 왜? 마음 비우면 끝날 일이고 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입장에서 당장에 마음을 내려놓고 싶은데, 그러니까 마음을 내려놓는 쪽으로 말을 하는 게 좋아요? 마음을 갖다 이런 식으로 먹으라는 쪽이 더 이해가 잘 될까요? 마음을 내려놓는 게 훨씬 쉽죠. 어차피 귀찮아 죽겠는데 안 하고 싶단 말이지. 인연도 안 맺고 싶고 꼴도 보기 싫은데 거기다가 하지 말으라니 얼마나 좋아. <laughs> 근데 그게 되냐고요 또. 아, 이게 그냥 본래 자연스러운 거였구나. 이걸 자각하는 거예요. 이거. 이걸 그래서 이걸 불성이라고 이제 이름하는 거죠. 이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걸 표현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살아라. 요걸 봐라. 깨우친다는 건 뭘 깨우치는 거냐? 그냥 나가 텅 비었다 깨우치는 게 아니에요. 텅 비었다. 우리는 그렇게 개념을 잡는다고. 텅 비긴 뭘 텅 비어? 내가 있다는 마음이 텅 빈 거지. 근데 사람들은 다 텅 비어야 되는 줄 알아. 이게 개념의 무서움이에요. 말이 먼저 들어가가지고 이 개념이 머릿속에 박혀버려가지고 거기에다 대고 그걸 놓고 자기를 꾸겨넣어 거기다가. 수행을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마음 하나 붙들면 막 두려워해요. 스님 참 전 집착이 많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 집착이 많아서 수행을 하는데도 집착적으로 한대요. <laughs> 뭐가 문제예요? 아니 서로 사랑하는데 집착적으로 사랑 안 해봐요. 너 나 사랑 안 하네? 이럴 판인데. <laughs> 집착이란 의미가 뭘까요? 집착을 제대로 이해하면 집착을 욕할 수 없습니다. 집착은 우리가 본래 하나다 보니 상대성으로 나타난 우리 현실 세계에서는 하나 되고자 하는 겁니다. 이 하나 되고자 하는 그리움이, 그리움이 그냥 그리움으로 끝나요? 하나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하나가 돼야 거기서 새로운 생명도 열리는 거고 새로움이 펼쳐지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하나 되는 거예요. 소통이 일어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집착의 목적은 뭐예요? 소통인 거예요, 사실은. 그냥, 그러니까 집착을 허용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허용해야죠. 왜 집착이 뭐가 문제인데? 수행도 집착적으로 해야 돼요.
<laughs> 그 집착을 넘어야지. 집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집착은 뭐였어? 그걸 고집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고집하는 이유를 알아야지. 그거 상에, 상에 맺혀서 그런 거예요. 그건요. 상이 본질은 아니잖아요. 본질은 생명의 소통이라고. 이것 때문에 그냥 상을 붙들고 있는 거야. 상을 붙드는 이유가 바로 내 안에 그리움 때문이에요. 불성 때문이라고요. 불성. 불성이 없으면 그 집착도 안 일어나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우리 보살님 집착하십시오. 그 집착 나쁜 거 아닙니다. 근데 상에 맺혀서 그런 거다. 본질은 그게 아니지 않는가. 소통을 경험하고 싶은 거 아닌가. 응? 응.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집착도 하는 거다. 응. 그럼 집착을 내려놓으면 소통이 되는가? 그건 또 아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소통되는 게 아니고 집착을 품어버려야 돼. 집착을 받아들여 버려야 돼. 집착을 내려놓잖아요? 다 끝나요. <laughs> 서로 볼 일 없는 거야. 집착 내려놓으면. 집착을 내려놓고 봐라 하면 옛날하고 또 달라. 뭔가 미지근해. <laughs> 집착적으로 할 때는 열정을 다해서 내가 막 대해주고 했는데 집착을 내려놓으니까 이제 열정도 식어. 그냥 편안해. 상대방이 섭섭해 오히려. 차라리 나를 갖다가 스토킹했을 때가 더 좋았는데 이러면서. <laughs> 어? 음. 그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집착을 받아들이면 그 힘은 남아요. 그래서 집착을 받으면 뭐가 확인돼요? 집착으로 나타난 소통하고자 하는 그리움. 요것만 남는 거예요. 요거. 요게 이해가 돼요. 집착을 품으면 이걸 이해할 수 있어요. 집착이 일어날 때 집착을 품어보십시오. 집착을 받아들여 보세요. 그러면 그 사이에, 단박에는 안 되죠. 이 집착 받아들이는 건 왜 어렵냐면 집착은 강력한 까르마 힘이에요. 업력이란 말이에요. 상을 쫓는 강력한 업력이에요. 그래서 집착을 받아들인다는 거는 받아들인 힘이 있잖아. 힘, 힘이 강력한 업력을 받아들이는 거는 대체적으로 집착에 져요. 그러나 수행자는 이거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듣는 건 집착을 내려놔라 이 소리밖에. 내려놓는 게 얼마나 쉽습니까? 쉬우면 쉬운 대로 하면 되지 뭐 그거야. 누가 뭐래? 근데 그 지혜를 얻고 싶고 그 집착이라고 하는 그 힘을 이용하고 싶다면, 내 삶의 에너지를 쓰고 싶다면 품어버려야 돼요. 똑같이 분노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분노라는 건 강력한 에너지거든요. 그죠? 다 때려 부수려고 하는, 내 뜻대로 안 되면 다 때려 부수고자 하는 의지예요. 얼마나 강력한 에너지예요. 그죠? 심지어 자기 뜻대로 하면 자기 부대 못 이겨서 자기가 죽을 판에. 그게 바로 파괴적인, 생명 파괴적인 힘이 바로 분노거든요. 얼마나 강력한 힘입니까? 그래서 이 분노의 힘만 내가 이용할 수 있다면, 분노를 뭘로? 소통의 힘으로, 열정의 힘으로 바꿀 수만 있다면 좋지 않겠어요? 방법이 뭐다? 받아들임입니다. 어려워요. 그래서. 아니, 분노를 어떻게 받아들여요? 분노란 에너지를 순간, 포착하는 순간 놓치지 않고 이거 받아들인다? 와, 엄청난 경지입니다, 그거.
일반적으로 분노가 꺼질 때까지 기다리잖아요. 그죠? 분노를 삭히죠. 그냥, 그냥. 그죠? 그래도 화병 나죠. 음. 분노를 품을 수 있는 경지, 분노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경지, 완전 대보살인 거예요. 그러면 분노를 받아들였다는 무슨 말은 뭐예요? 분노가 없다? 아니죠. 분노의 에너지를 사랑의 열정으로 쓸 수 있다. 성취의 열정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까르마를 감당한다 이 말이에요. 까르마를 다스리는 파워가 생겨요. 그런 강력한 업력을 내가 받아들인다는 거는 그 까르마를 다스리는 힘을 생-, 갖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구더기 무서워서 장 안 담그는 게 아니고, 구더기 생겨도 상관없어. 어, 된장이 맛있게 익어가는 중이야. <laughs> 그렇게 느끼는 거죠. 그래서 까르마에 대한 지혜가 생깁니다. 삶이 좋아지는 거예요. 삶이. 창조적으로 막 펼쳐, 세상이 더 빨리 발전합니다. 더 빨리. 더 빨리. 엄밀히 말하면 세상을 변화, 변혁시킨 건 인간의 욕망 아닙니까? 업력인 거예요, 업력. 이 업력을 갖다가 제압해봐요. 그건, 그건 억압의 시대인 거고. 인간의 욕망을 그냥 표출, 허용을 해줬잖아. 자유주의로. 그때 얼마나 빨리 발전합니까? 그죠? 예, 업력, 욕망으로 발전한 거예요, 욕망으로. 그 욕망을 통해서 자기 한계를 막 벗어나려고 하고, 어? 타인의 것을 흡수하게 만들고, 이러면서 발전한 거 아니냐고요. 그죠? 근데 더 빠르게 발전하고 싶다? 지 업력을 지가 품어버리면 돼요. 그러면요, 운명을 다스릴 수가 있게 돼요. 본격적으로. 그렇게 세상을 발전시켰던 그런 선구자들도 그 업력의 한계에 부딪혀서 스스로 목숨 끊는 일도 많습니다. 업적이 대단한데도 불구하고. 왜 그래요? 자기 업력을 감당 못해서 그래요. 자기 운명을 감당 못한다 이 말이죠. 내 운명을 감당할 수 있다. 업력을 감당할 수 있다. 엄청난 그 힘을 배야, 펼치게 될 거예요. 대보살이죠. 초대보살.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 분이 이제 이야기할 때 그, 어, 집착에 대한 네, 이야기가 이제 그렇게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있는 그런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품는 그런 훈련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현실 속에서 이제 해 나가는 거죠. 이게 보살도입니다. 보살도는 까르마를 품는 겁니다. 그게 보살도예요. 그 까르마를 품을 수 있는 원초적인 힘, 그 힘을 깨닫는 걸 반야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 의지를 깨닫는 것, 그 의지를 깨닫기까지의 과정, 이걸 상구보리라고 하죠. 그리고 이 힘으로 까르마를 품는 걸 하화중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까르마마다, 내 인연마다, 내 하는 일마다 꽃 피우고 열매 맺죠. 까르마를 못 품으면, 까르마를 받아들일 수 없으면 내 인생은 초라해요.
꽃 피우고 열매 맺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내 마음을 허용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다룰 수 있는 반야의 힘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반야라는 의미가 다르죠. 반야 지혜가 아니라 반야 힘. <laughs> 반야 힘. 음. 지혜의 힘. 힘과 지혜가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근원적인 생명의 지혜를 깨닫는 것, 불력을 깨닫는 것, 대원력을 깨닫는 게 반야예요. 반야. 생명의지. 부처가 부처를 향하는, 생명이 생명을 향하는 그 대생명력, 그게 반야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걸로 업력을 품어버리시죠. 자, 그러면 업력을 품는 힘을 언제부터 하면 돼요? 지금부터. 깨닫고 나서가 아니라 지금부터 하면 돼요. 그 사이에 반야는 저절로 알아지는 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상불경 보살. 상불경 보살은 반야를 모르고 오직 부처님의 신심으로 만 중생을 향해 예배하던 인물이었죠. 그게 바로 원행지예요. 반야를 알고 한 게 아니라 모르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반야가 터지는 순간 지금까지 자기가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어? 서말의 구슬처럼 쫙 깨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지혜로움이 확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까르마를 품지 않는 지혜는 없습니다. 업력을 품지 못하는 지혜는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지혜는 업력을 품을 때 꽃을 피우는 그 가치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때 먹음직스러운 거예요. 그때 향기로운 거예요. 까르마 품도 못하는데 뭐 어쩌자고. 삶이 없어요. 초라해요. 외로워요. 심심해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 내려놓자 이제 얘기밖에 못하는 거죠. 마음 하나 올라오면 꽃도 못 피우는 그놈의 마음. 그냥 귀찮게 하고 이제 아유 그러면서 이제 에라 모르겠다 그냥 <laughs> 마음 내려놓자. 네, 이제 급한인 거죠. 네, 참 이렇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많은 영, 영적 수행하는 사람들의 한계예요. 나를 깨우친다는 것, 그거에 바로 이런 의미가 될 거예요.